나훔서 2장 말씀입니다. 이제 나훔서는 선지자 나훔이 당시에 최강대국이라 할 수 있는 앗수르의 멸망을 예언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제 1장은 이 앗수르가 멸망되고 앗수르의 억압을 받던 하나님의 백성 남유다가 또 해방이 된다. 이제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2장과 이제 3장, 남은 2장과 3장. 2장은 그 앗수르가 멸망하는데 얼마나 비참하게 멸망하는지 그 앗수르에 임한 심판과 그 결과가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일 우리가 읽는 3장은 왜 앗수르가 멸망했는지, 멸망의 이제 원인에 대한 말씀이죠. 오늘 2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멸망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앗수르를 멸망시킨 나라는 바벨론이죠. 여기에 공격하는 그러한 사람들, 2장 1절에 파괴하는 자는 결국 이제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이고, 너는 앗수르죠. 바벨론이 앗수르를 치러 올라왔다. 근데 이제 1절에 너는 산성을 지키고 뭐 힘을 굳게 할지어다 하는 말씀은 이제 수사적 표현입니다. 반어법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네가 그거 다 막아봤자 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반어적으로 이제 그렇게 우리 이해를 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2절 말씀은 이렇게 앗수르가 멸망하면 상대적으로 앗수르의 압제에 있던 남유다가 해방이 된다. 이제 그것을 표현한 것이죠. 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네, 여기에 약탈자는 바벨론이고 그들은 그 앗수르겠죠. 그러니까 바벨론이 그 앗수르를 멸망시키니까 야곱이 이스라엘로 회복되었다, 이런 말씀입니다. 야곱이 이스라엘로 회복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야곱은 별로 좋은 이름이 아닙니다. 속이는 자. 그런데 그 야곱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이긴 자로 이렇게 축복받았다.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남유다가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회복이 될 것이다. 이런 사건을 통해서 남유다를 괴롭히던 앗수르가 하나님의 군대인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될 것이다. 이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사탄, 마귀, 또 여러 환난, 어려움이 뒤따르지만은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 악한 세력들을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하는 그런 우리가 소망을 또 갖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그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얼마나 철저히 멸망하시는지 3절부터 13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용사들의 방패, 용사들은 이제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이 그렇게 강력한 군사 병기들을 가지고 지금 침입을 했고, 그들은 번개같이 빠르고 이런 아주 막강한 군대가 지금 쳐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드디어 이제 6절부터 앗수르의 강들이 이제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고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고 시녀들이 슬피 울고, 그래서 이 앗수르의 수도 8절에 니느웨가 이제는 뭐 아주 다 노략질을 당하고 10절에 공허하고 황폐해졌고 두려워서 무릎을 서로 부딪히며 떨고 있고, 그러면서 그 당시 앗수르가 사자와 같이 용맹하고 대적할 자가 없었던 그 앗수르가 11절에 그랬는데 이제는 아주 다 멸해지는 13절에 그 사자 같은 앗수르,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해서 이제는 다시는 이제 존재하지 않는 그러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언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나훔이 활동하던 때는 주전 660년 경이고 실제 앗수르가 멸망했던 것은 605년에 완전히 멸망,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는데 지금 거의 한 50년 전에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경고라는 것은 은혜입니다. 앗수르가 이 경고의 소리를 듣고 다시 회개를 했다면 완전히 멸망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 전에도 100년 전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선지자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마지못해서 어쨌든 심판, 경고를 했잖아요. 그때 니느웨 왕부터 모든 백성들이 다 회개하고 이래서 그들이 존속이 된 것입니다. 100년이라는 시간 동안 존속이 됐는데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나훔을 보내셔서 나훔을 통해서 지금 그 경고를 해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끝내 이 앗수르는 경고를 듣지 않고 지구상에서 사라지고 멸망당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심판이라는 것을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최후의 심판. 심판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심판이 없다라고 부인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심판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신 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심판이 없는 게 아닙니다. 심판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심판이라는 것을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도 지진이 이제 일어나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두려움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 지진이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진이 계속되니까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은 아주 불안한 것이죠. 그래서 어디 가기도 두렵고 이제 지금 이런 상태인데요. 이게 사실은 심판날은 그 엄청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전조를 우리가 보더라도 두려운데 실제 심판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에 다 있는 것인데 사람들은 그것을 잘 인식을 못합니다. 시편 90편 말씀에 모세의 그 시편을 보면 이 풀이 마름과 같이 인생의 날은 신속히 간다는 것입니다. 금방 지나가는 것입니다. 인생이 강건하다고 70까지 산다, 강건하면 80까지 산다고 해도 그냥 가는 것이죠. 그리고 인생은 티끌과 같은 것이다. 모세가 그 생을 돌아보며 쓴 그 시인데 그런 것을 우리가 읽을 때 그렇지, 인생이 천년만년 살 것 같아도 그런 게 아닌 거구나 하는 것을 아는 이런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도 끝이 있는 것입니다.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식하는 사람들은 비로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것이지만 여전히 이것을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 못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러한 부분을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심판을 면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예수님께서 나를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고 나를 믿는 자는 심판을 이르지 아니하겠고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듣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아서 이 앗수르가 멸망하는 것처럼 멸망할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정말 가슴에 새긴다면 우리가 이제 아는 사람들, 자녀들, 또 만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불쌍합니까? 이들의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올 우리 10월 30일 날 우리 교회가 또 예외 없이 또 추수감사 잔치에 이웃 초청을 하려고 합니다. 늘 연례 행사처럼 우리는 이 일에 너무 둔감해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하며 이제 남은 한 달여 기간 동안 정말 기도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내 가족들 또 지인들 주변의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또 잘 초대하셔서 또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심판을 면하고 영생을 얻는 귀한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